안녕하세요. 아리아다육입니다. 음, 오늘은 현충일이라 쉬는 날이에요. 그래서 킵장에를 왔어요. 분갈이를 하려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음, 에오니엄 앵두와 피오코 철화를 분갈이를 해볼게요. 음, 화분은 여기에다가 앵두를 심어줄까 해요. 그리고 여기 사각분에다는 피오코 철화를 분갈이를 해볼게요. 먼저 앵두를 먼저 분해서 분리를 해볼게요. 요즘 정말 에오니엄 대세죠? 너무 이쁜 애들이 많아요. 이 앵두도 몽이네 다육에서 실방을 자주 해요. 그래서 또 이렇게 구매를 하게 됐죠. 왜 이렇게 안 빠지지? 와, 이제 곧 에오니엄이 힘들어하는 계절이 오잖아요. 여름에는 물 관리를 절수를 해야 된다 하죠. 그래서 여기는 킵장이라 뭐 더운 거 상관없이 그냥 분갈이를 해요. 근데 색깔이, 색상이 정말 이쁘긴 하네요. 자구도 막 많이 달렸고. 이건 향기가 나나? 음. 똥내가 나네요. 똥내. <laughs> 나는 아직 에오니엄이 깍지가 생겨보지는 않았어요. 근데 에오니엄도 깍지가 생긴다고 하더라고요. 이 맡기 싫은 이 똥내를 맡으면서 깍지도 이 냄새 맡으면은 도망갈 것 같은데 그렇지 않나 봐요. 음. 목대 색깔로 보면은 아, 그렇게 묵은 애기 같지는 않고요. 자, 흙은 여름이니까 음, 여기 딱쟁이가 앉았었구나. 살짝만 털고 그냥 심어줄게요. 일단 여기다 놓고 흙을 버리고 음, 깔망을 깔망 나와라. 저거려나? 음, 얘를 어, 깊어서 잘 안 보인다. 자, 이렇게 하고 나사로, 아이고 흔들렸어. 응, 살짝만 넣을게요. 음, 제가 음, 음. 딱이네. 이쁘네. 아이고, 건드렸다. 높아서 돌림판을 안 쓰려고 했는데 써야겠어요. 오, 다 묻었어.
에오니엄은 잎장이 끈적끈적해서 흙이 묻으면 잘 안 틀어지죠. 음. 이 정도만 하고 음, 잘라버려. 힘없는 거니까. 이것도 마사는 마감은 소립으로 할게요. 음, 살짝 삐뚤어졌나? 음, 물 샤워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묻었어, 잎장에. 삥 둘러 자구가 이렇게 나와서 이쁘네요. 음. 자, 앵두 이렇게 분갈이를 했고요. 일단 옆에다 놓고, 다음에는 피오코 철화 분해서 털어볼게요. 음, 피오코 철화도 여리여리하죠. 아이고, 얘 떨어지겠다.
제가 철화는 여러 아이를 키우는데 피오코 철화는 처음 보는 아기인 것 같아요. 아니, 얘는 떨어, 이 꽃인가? 뿌리에서 좋은 향이 나네요. 인삼뿌리처럼. 잎장 떨어졌으니까 떼고, 하엽도 좀 뜯고. 철화를 원형분에다 심으면 이쁠 건데 원형분이 큰 것이 마땅하게 없네요. 음, 저번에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찾을 수가 없네. 이걸 좀 버리고요. 이걸 좀 뜯어내야 되겠다. 여기다 한번 올려볼게요. 어울릴지. 음, 어울리나 안 어울리나 <laughs> 이거밖에 없으니까 그냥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흙을 좀 채우고 이렇게 약간 사선으로 이렇게 놓으면 될 것 같아요. 뿌리가 이쪽으로 나 있어 가지고 이렇게 가기는 좀 그래요. 세울 수도 없고 이렇게밖에 안 될 것 같은데, 편집을 하다 보면은 보통 가운데 안 가 있더라고요. 애들이. 보는 거하고 편집하면서 보는 거하고 이렇게 심을 때하고 뭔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뭔가 틀려.
돌림판을 자꾸 잊어먹죠? 나중에 이뻐지면은 그때 제가 이 피오코 철화가 어떤 아이인지 한번 알아보고 어떻게 이뻐졌는지 그렇게 올려서 보여드릴게요. 음, 조금만 더 흙을 채워넣고, 아까 빠졌던 얘는 여기다가 꽂아 놓으면 될 것 같아요. 음, 이렇게 뿌리가 계속 나오고 있지. 그리고 마감은 소립으로 하고요. 어, 들썩들썩. 와, 말라가지고 잎장이 자꾸 밑으로 내려가요. 여기다는 조금 더 채우고, 음, 제대로 됐나 한번 볼까요? 여기가 흙이 다 묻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음, 좀 쓸어내고, 앵두는 키가 커서 잘 안 보이네요. 그러면 제가 이거를, 자, 앵두, 음, 이쁘네요. 에오니엄은 역시 이뻐요. 그리고 피오코철화 이렇게 분갈이를 해봤어요. 또 다른 분갈이로 올게요. 안녕.